다이어트 시작한 지 오 일차네요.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어제 시작했습니다. 음, 그래도 좀 빠진 것 같아요. 겉에 보기에는. 이 일차라 쉐이크가 물리거나 올라오거나 전혀 그러지 않더라고요. 복싱 왔는데 역시 복싱장은 줄넘기죠. 네, 그리고 제가 다니는 체육관은 이렇게 그날그날 할 기본 운동들을 알려줘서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만 해도 체력이 몸이 다 회복된 건 아니라서 시키는 거는 다 하지 못하겠더라고요. 다음날 온몸이 너무 아파서 힘들어요. 오랜만에 제대로 한번 운동해보고 싶은데 살도 너무 많이 찌고 제 마음대로 몸이 움직이질 않아요. 저 글러브는 한 십오 년 전에 취미로 운동할 때 샀던 건데 아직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. 허, 너무 힘들어요. 네, 브루스도 한번 쳐주고요. 귀신이랑도 한번 싸워줘요. 지금 보니까 자세가 많이 이상한 것 같네요. 방전됐습니다. 두 번째 쉐이크 먹어줍니다. 오늘 총 네 번 먹었는데 뭐 네 번 먹어도 나쁘진 않더라고요. 이렇게 강아지 산책도 이렇게 시키고요. 이제 마지막 끼 먹습니다. 아무거나 잘 먹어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래도. 네, 오늘은 복싱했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쉐이크만 네 끼 먹었는데 아직은 초코우유 같고 맛있습니다. 다이어트 시작 후로부터는 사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. 이제 목표 체중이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 남았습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같이 화이팅해요. 감사합니다.